올해 팀 리버풀의 송구영신 스포티비 나우.
먼저 IBK기업은행 세터 김하경, 센터 김희진, 레프트 라자레바, 라이트의 표승주, 센터 김수지, 레프트 김주향, 수비 전문 리베로 신연경 선수가 나섭니다. 이에 맞서는 GS칼텍스 세터 안혜진, 레프트 이소영, 센터 문명화, 라이트의 러츠, 레프트 강소휘, 센터 권민지, 수비 전문 리베로 한다혜 선수입니다. 두 팀의 사 라운드 맞대결 일 세트 시작합니다. 안혜진의 무회전 서브, 김하경 첫 번째 토스 흔들렸습니다. 다이빙 디그 띄우고 레프트 공격, 러츠 빈 공간.
자, 표승 선수가 빠르게 좀 때려낼 수 있는 어떤 기회는 분명히 있었고요.
안혜진의 서브입니다. 역시 표승주 쪽으로 라자레바 앵글샷 나갔군요.
자, 지금은 너무 많은 각도를 냈네요.
네, 삼 위에 올라 있습니다. 김하경, 김희진 중앙 쪽 직접 어택 커버 올리지 못했습니다. 어, 김희진의 공격마저 지금 틀어 막혔습니다. 석점 차에서 갑니다. 오른쪽 라자레바 길게 아웃이군요. 자신감 넘치는 플레이로 결정적인 득점을 특히 파이널 세트에 많이 올렸던 유서연. 오른쪽 앵글샷, 점토스, 러츠 안테나 근처 떨어집니다. 이것마저 득점. 오버핸드 리시브, 김주향 블로킹 바운드. 안혜진 쏴줍니다. 왼쪽으로 강소휘 이동하면서 스파이크. 표승주 오른쪽 차단합니다.
어,
권민지.
야, 선하게 완전하게 짝 하고 달라붙었네요.
아, 긴 서브 표승주가 버텼고 왼쪽 김주향 대각선 날카롭습니다. 다시 김하경의 손끝을 떠났습니다. 중앙 백어택, 왼쪽 두 번째 공격 시도 영리한 플레이.
어허, 어, 굉장히 잘 처리했습니다. 저 볼도 붙었고 지금 러츠 선수가 앞에 있었기 때문에 어, 사실상 이거는 거의 백 퍼센트 걸리는 그런 수준이었거든요.
예. <laughs> 외전 서브 높아요. 주먹으로 길게 들어갑니다.
아하.
안혜진이 위기를 탈출합니다.
자, 처리가 좋았네요.
낮고 빠른 서브. 오른쪽 김희진 중앙을 방어했고 오른쪽 백어택 직선 아웃입니다.
자, 범실인가요? 네.
러츠가 아쉬워합니다. 중앙 속공 빗맞았어요. 표승주 삼 단. 자, 약속된 플레이. 안혜진 손가락 두 개. 아베이 직선 밀어넣기.
자, 붙었어요.
이소영 푸시로 강타 띄우고 쏩니다. 라자레바 힘을 실어서 스파이크.
자, 이번엔 어디로 갈까요? 김하경의 선택은 왼쪽 코너로 표승주 수비를 무너뜨립니다.
자, 지금 레프트에서 계속 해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십이 대 십칠. 오른쪽 대각선 세팅하고 때립니다.
네.
블로커 이소영의 포인트. 표승주 어택 라인을 넘어서 언더핸드 토스. 길게 손끝을 보고 때렸던 표승주 아웃입니다. 공격 범실. 지에스칼텍스 세트 포인트. 중앙에서 라자레바 쉽게 잡아낼 수 있었습니다. 러츠 왼쪽 코너로 백태 맞고 떨어집니다. 스코어 이십오 대 십칠. 지에스칼텍스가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면서 일 세트를 잡았습니다. 이 세트 시작합니다. 긴 서브. 러츠 몸을 날렸습니다. 터치아웃. 살짝 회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셋업 오른쪽 이동 공격 러츠. 김하경 셋업 이단 패스 페인팅 허를 찔렀습니다.
어, 네. 자, 기습적으로 김하경 선수가 바로 넘겼고요.
네, 오 대 사. 김수지 목적타 서브 들어갑니다.
저 서브 득점이 나왔어요.
김수지 서브 득점.
자, 지금은 네트를 거의 그냥 낮게 깔면서 들어가는 그런 서브가 구사가 됐고요.
네, 흔들리는 리시브 잡을 수 없어요.
너
연속 서브 득점. 이소영의 리시브 빠른 템포로 진행됩니다. 가로막기 득점 더 달아납니다. 무회전 서브 안혜진 거쳐 오른쪽 러츠 키를 넘어갑니다. 김유리의 서브 길게 뻗어갑니다. 육서영 강타 차단합니다.
아하.
강소휘의 블로킹. 아, 낮고 강한 서브 선수를 지정해줍니다. 육서영 백어택. 강소휘 레프트 공격 대각선 코트 안으로 떨어집니다.
자, 안쪽이네요. 네.
강소휘 그리고 이 단 또 연타예요.
자, 수비됐죠. 나.
밀고 들어갑니다. 블로커 강소휘 연속 득점. 김하경 세팅합니다. 표승주 차단합니다. 가로막기. 한 점 차 앞서 있는 지에스칼텍스 십오 대 십사. 강한 서브 낮은 탄도로 날아갑니다. 김주영 대각선 두 선수 사이로 집어넣습니다.
어, 좋아요. 자, 네, 굉장히 좋아요.
오른쪽 이소영 롤링 디그 좋아요.
자, 수비됐어요.
올라갑니다. 왼쪽 찍어 눌렀습니다.
아하.
못을 박는 이소영.
자, 여기서 신연경 선수의 수비는 굉장히 좋았고, 자, 여기서 김희진 선수가 두 번째에 준비가 좀 빨리 돼야 되겠죠.
아, 김하경 세팅, 이소영 페인트 다시 만들어갑니다. 오른쪽 러츠가 뜁니다. 바닥을 때립니다. 신영경 들어올리는 수비. 육서영 하이 볼 묵직하게 뚫어냅니다.
아, 굉장히 그 과감했습니다. 적극적이고요.
김인희 서브, 안혜진 왼쪽으로 갑니다. 직선 아웃입니다. 공격 범실. 러츠는 코트 위에, 라자레바는 웜업 존에 들어가 있습니다. 거의 앉아서 쏴줬고요. 표승주 덮어씌웁니다. 러츠의 블로킹.
자, 완전히 보여지는 플레이이기 때문에 그 타이밍이라든지 위치를 확실하게 잡을 수 있었고요.
예, 예, 항상 높은 순위에 랭크가 돼 있습니다.
탑 텐 안에 들어가 있는 선수입니다.
육서영의 반격, 안테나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아,
육서영 서브 좋아요.
어, 서브득점!
들어갑니다. 서브 득점. 이 서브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이십이 대 이십이 동점을 완성합니다. 육서영의 스파이크 서브. 안혜진 러츠를 향했습니다. 수비 좋아요. 올리고 김주향, 아 각도가 없습니다.
아,
안테나 범실. 리시브도 지금은 흔들리고 있습니다. 안혜진 왼쪽 강소휘 대각선 다시 나갔습니다.
아, 범실이에요.
이십삼 대 이십사. 안혜진 짧게 갑니다. 시간차 역전의 기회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김주향 들어가서 때립니다. 재역전. 스코어 이십사 대 이십사. 세트포인트 기업은행 반격을 준비하는 지에스칼텍스. 아, 올라갔어요. 김주향 뚫어냅니다. 이 세트 승리를 이끕니다. 김주향.
야, 결국은 이 김주향 선수가 마지막에 이거 결정을 해주는데 자신감이 상당하고요.
삼 세트 바로 출발합니다. 김하경, 표승주 연타, 오른쪽 이소영. 아, 수비 집중력 좋습니다. 라자레바 아, 안고 떨어집니다.
아,
아, 지금도 본인이 원했던 이 공격 자세가 아니었어요. 일 대 영. 서브 리시브 흔들립니다. 득점으로 갑니다. 다시 그쪽으로. 오른쪽 라자레바 덮어씌웁니다. 블로킹 포인트. 아, 이렇게 되면 김우재 감독은 더 깊은 어, 생각에 빠지게 됩니다. 러츠 제대로 걸렸습니다. 스코어 사 대 영. 높습니다. 싱글 핸드 토스로 라자레바 길게 왼쪽 러츠 스파이크 터치.
어,
스코어 오 대 영.
김하경 주고받는 플레이, 가로막기 득점, 흐름을 이어갑니다. 지에스칼텍스.
아, 러츠 선수 언제 거기 또 갔나요?
<laughs> 안혜진 여전히 표승주 쪽. 육서영 가로막기 득점. 자, 나와서 첫 번째 토스. 오른쪽 코너로 쳐내기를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공격 범실. 오른쪽 표승주 블록아웃.
네.
표승주와 김주향 선수가 지금 절반 절반씩 책임져 주고 있습니다. 받쳐줬고요. 강소휘 직선 연타, 빈자리를 알고 있습니다.
아하, 네. 자, 빈자리도 굉장히 잘 때리기도 했고 안혜진 선수가 오늘 토스를 할 때 보면 계속해서 속공에 한번 맞췄다가 계속 뿌려주네요.
예. 이진의 토스 왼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있습니다. 지에스칼텍스 진영으로 러츠 백어택 수비 맞고 벗어납니다. 추가 득점 십이 대 삼. 이번엔 어떨까요? 쫓아가서 언더핸드 토스. 김주향 수직으로 꺾였습니다. 다시 블로킹. 여전히 흔들리는 리시브, 표승주 중심을 잡아줘야 될 텐데 가로막기 득점. 김유리 가볍게 포인트를 올립니다. 오른쪽 이소영, 뒤에 김주향이 있습니다. 아, 각도가 거의 없어요. 직선 푸시. 오른쪽 끌어내렸습니다. 이소영. 오늘 개인 칠 득점 이십칠 퍼센트 공격 성공률. 이진의 언더핸드 토스. 중앙 백어택 낮고 빠르게 연속 득점.
어. 자, 오늘 굉장히 안혜진 선수가 눈에 많이 들어오네요.
네, 이어갔습니다. 강소휘의 레프트 공격. 표승주 반격합니다. 이번에도 수비 성공. 띄우고 때립니다. 반대각.
자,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블로킹도 잘 되다 보니까 빠지는 거는 수비가 되고요.
예.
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예. 속공 들어갑니다.
어허, 좋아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laughs> 네. 자, 좋습니다.
네.
비록 뭐 일 점이긴 하나 굉장히 호흡이 저, 잘 맞았고요.
칠 점 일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을 기록했습니다. 오른쪽 러츠 깔끔합니다. 득점. 들어올리는 수비 어렵게 살려줍니다. 삼 단 높게 이원정, 강소휘 페인트 득점. 신영경, 이진, 김주향 대각선 아웃입니다. 자, 이렇게 압도적인 경기 운영을 펼쳤던 지에스칼텍스의 삼 세트, 사 세트 출발을 알리고 있습니다. 성현 심판.
안혜진 빠르게 러츠 쪽을 봤습니다.
어, 신장이 굉장히 이 미터가 넘잖아요.
예.
그냥 찍어 때리는 그런 느낌이네요.
<laughs> 러츠 서브. 레프트 공격 몸을 띄우면서 디그했습니다. 강소휘 빠른 스텝으로 다시 공격 가능합니다. 밀어넣기 뒤로 넘어갔습니다.
어허. 야, 오늘 안혜진 선수 글쎄요.
아...
저는 앞쪽으로 연결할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예측할 수 없는 토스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강소휘 쪽 정면을 바라봅니다. 아, 지금도 안혜진과 강소휘의 호흡.
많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진에게도 긴 대화를 나눴습니다. 앵글샷 나갔습니다. 잡아놓고 띄웁니다. 강타 득점.
네.
이번 사 세트 강소휘 선수 강약 조절이 됩니다.
자, 반면에 기업은행 쪽에서는 글쎄요. 계속해서 그 공격이 원활하진 않죠.
무회전 서브 낮고 빠르게 진행이 됐고요. 오른쪽으로 스텝을 밟습니다. 표송주. 강소휘 하이볼 어렵게 살려갑니다. 안혜진의 선택. 왼쪽으로 쏴줍니다. 중앙 치고 들어갑니다.
하하.
강소휘 십 대 사. 아, 날카로운 서브 왼쪽으로 쏴줍니다. 이소영 오랜만에 공격 시도 직선 연타로 해결합니다. 무회전 서브 육세영 바로 다이렉트 킬! 김유리의 손끝에서 나옵니다. 오른쪽 김희진 하이볼 득점!
네.
타임아웃 이후 곧바로 득점을 신고합니다. 흔들리는 리시브. 자, 이 단 연결도 실패입니다. 서브 득점! 십오 대 구. 안혜진 시간차로 갑니다. 김주영 왼손 다시 공격이 가능하고요. 표송주 연타로 지금도 득점.
아하, 네.
안혜진 레프트 공격 강하게 힘을 실어넣습니다. 십구 대 십사. 안테나 근처 이진 뿌려줍니다. 오른쪽 코너로 수비 커버. 이소영 하이볼 연타 들어갑니다.
아하.
정중앙으로 찔러넣습니다.
<laughs>
이십 대 십삼.
자, 이소영 선수가 더 신나네요.
<laughs> 예.
<laughs>
육세영 강타.
어, 좋습니다. 어, 좋아요.
아, 안혜진 높게 다이렉트 킬.
아, 좋습니다. 네.
아, 지체 없이 스파이크를 합니다. 주전 선수 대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긴 서브 아웃입니다.
아하.
이진 오늘 두 번째 서브 범실. 스파이크 서브 안혜진 띄우고 오른쪽 문지은 어트 커버.
박혜민 다시 득점! 이십사 대 십칠 지에스칼텍스의 매치 포인트. 서브는 아웃. 무회전 서브 충돌했고 네트 플레이. 이 단 패스 페인팅. 안혜진 오른쪽 뚫어내면서 이번 사 세트 그리고 오늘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세트스코어 삼 대 일. 오늘 경기 지에스칼텍스가 승리를 거두면서 이 위 자리를 지켜냅니다.
올해 팀 리버풀의 송구영신 스포티비 나우.